거예요, 뭘?
저희가 민원이에요, 민원.
예, 민원. 예, 말씀하세요.
민원으로 온 거예요.
앉으셔요, 일단.
예.
여기서 그러면은 앉으시고 가지고 저기 대표님하고 앉으세요.
아니, 나머지 분들 뭐 말씀하실 분만 계시면 되잖아요.
네.
아니 다 같이 온 거니까요.
아, 다른 사람은 얘기 안
같이 하면 되니까.
예.
하고 얘기할 사람들만 하면 조용히 하면 되잖아요.
집행위원장님 앉으시죠.
아니, 일단 얘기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그 군수님한테
여기 앉으셔요.
저희 주민소환운동 청구 투표한 거 있죠, 용지.
예.
그 봉인 상태를 먼저 확인하고 싶습니다.
예? 봉인 상태요?
네.
그 부분은 뭐 봉인 상태 확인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없는데 저희가 금고에 보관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관리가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그러니까 그 상태를 지금 확인하고 싶다고요.
서명
아, 그거는 뭐 제출된 부분을 갖고 저희가 확인시켜 드린 내용은 없는 거니까.
왜 그 얘기를 하냐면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군수 쪽에서 얘기하는 걸 보면 우리가 지금 뭘 걱정하냐면 이미 그 우리가 제출한 서명부에 대한 정보가 바깥으로 유출되지 않았을까 하는 의심을 하게 됐어요.
예. 예. 아, 그건 전혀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요.
예.
저기
그런 의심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지금 상태를 한번
제가
예.
보여달라는 거예요.
직원하고 가서 확인하고 올게.
아니, 그거는 확인시켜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아니 글쎄.
아니, 여기서
제출된 걸 저희가 관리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봉인을 하셨어야지.
봉인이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보관 상태만 본다고요.
보관 상태만 본다는 거지. 보관
아니
아니, 보관
상태만.
그러니까
상태는 금고에 들어가 있다고요. 금고 상태.
아니, 그러니까 그
아니 근데
아니, 금고는
상태를
그거만 본다니까?
언제든지 열 수 있잖아요.
아니, 그거를 누가 연다는 얘기예요.
아니 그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지금.
제가
아니, 그러니까 그 부분은 아니고, 아니, 예, 예.
우리가 그런 의심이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보관이 어떤 형태로 돼 있는지 보고 싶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금고에 들어가 있습니다. 금고.
아 글쎄 그걸
아니, 그러니까
근거에
저희들이 봐야지.
그 상태를 보고 싶다고요.
근거에 있는지.
아니, 그거를 왜 보신다는 얘기예요?
아니
의심스러우니까 그러죠.
왜 우리가 이런 얘기 하는지 이해가 안 되세요, 과장님은?
아니, 저는 전혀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할 수 없고요.
지금 군수가 정보를 공개를 요청하고 있는 상황인데 선관위에서 그거는 당연히 그거는 뭐 이게 예를 들면 거절했다거나 안 되는 일이라고 했다면 나도 몰랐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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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근데 나한테 그것까지 왔단 말이죠, 그죠?
그거, 예.
그럼 도대체 선관위는 뭐 하는 기관이냐 이거죠.
정보공개 청구가 들어오면, 예.
어떻게?
아니, 지금, 아니, 제가 지금 요청드립니다. 지금 어떤 상태로 돼 있는지, 봉인이 어떤 형태로 돼 있는지.
아니, 별도로 봉인 상태는 없습니다. 그 상태에 받은 그대로 저희가 금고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아, 그거, 아니, 그 상태를 확인하고 싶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 상태, 지금 현재 그 상태를 확인하기를 요청드립니다.
예, 예. 예.
근데 왜 확인을 못 시켜주려고? 왜 못 시켜주는 거죠?
아니, 그거를 확인한다는 부분 자체가, 예, 예.
아니 우리가 이렇게 잘 보관하고 있어서 정보가 외부로 유출될 염려가 전혀 없다라는 걸 우리한테 확인시켜주면 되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자체, 아니, 뭐 때문에, 왜 정보가
뭐 때문에라니요?
군청에서요.
유출된다고 상관,
뭐 때문에라니요? 내가 얘기하잖아요.
지금 군청에서요.
예, 예, 예.
서명한 사람들을 불러들여서 하는 그런 얘기도 지금 돌고 있어요.
아, 그 부분은 저희는 모르겠고요.
모르시니까 저희들이 그건 확인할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여러, 잠깐만, 잠깐만요.
어떤 보관.
지금 상태를 객관적으로 어떻게 보관하고 있는지 보여줄 수 있잖아요.
네. 예. 아니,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보여달라고요?
그 부분을 카메라 촬영 안 되고, 그리고
아니 그러면 금고에 보관되어 있다고 보여주면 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가게에서 보겠어요.
대표자만, 예. 대표자 한 번만 같이 가시죠, 그럼. 예.
가셔가지고 보시면 되죠.
그러고 나서 또,
아니, 집행위원장님이 안
그러고 나서
그러고 나서
되겠어요.
아니, 아니요.
보여주면
시간이 없어요. 저희도 교육 지금
아, 제가 확인할게요.
11시까지 다
아니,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제가
회의
협조해 주시면 되지.
확인하고 올게요.
준비를 해야 되는데 무조건 그렇게 그냥만 하시면 어떡해요.
아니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렇게 여러 명 와서 항의나 방문하는 민의
바쁘니까
아니, 그러니까요.
엄중함을 모르겠습니까, 과장님은?
얘기하세요. 아, 말씀하세요.
아니야.
얼른 말씀을 하세요, 그러고.
가서 확인하고 와세요.
예.
저기 직원 같이 가세요.
제가 같이
예, 예.
아니, 아니.
갔다 올게요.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지금 아까도 말씀드린 장안리에
박광훈.
예, 그 주민소환 그 요청기간 후에
네.
접수 후에.
접수 후에 장안의 박광훈이라는 분한테 지적장애 있는데 그 주민소환 그 서명을 했는지 여부를 물었고 누군가
광운. 지적장애가 있는 분이에요.
네.
그거에 대해서 서명을 했다고 하니 그 군청으로 불러들였다는 제보가 왔어요.
군청에 소환이 됐어요, 그 친구가.
예.
주민소환에 서명했다는 이유로. 근데 보은군청에서 그 사람이 서명했는지 어떻게 아느냐 이거예요.
소환이 됐어요. 불러들여?
그러니까 우리 의심 간 거예요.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죠, 그건 사실이니까.
아니, 일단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런 사례가, 그런,
소환이 됐다니까, 군청으로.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고, 그걸 갖고 저희랑 연관을 시킨다는 게 말씀이세요?
아니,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그럼 소환이라면 그럼 그 명단을 다 줘서 모든 사람들 다 불러드려야 되겠네요, 그럼.
불러드렸다는 얘기예요.
아니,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안 되죠, 그거는.
아니, 그게 봐봐요. 그 박광훈이라는 분을 우리 수임인이 가서 받아왔어요.
아니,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예.
얘기를 듣고 하세요. 어떻게 과장님이 왜 말을 끊으세요?
받아왔는데 보은군청에서 너 왜 거기에 서명했니?
얘기하시고 하세요.
라고 하면서 불러들인 거예요.
예, 예.
그걸 도대체 군청에서 어떻게 알고 불러들였어요?
그건 저희는 알 수가 없죠.
개인이 수임인이 가서 받아온 거를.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절차, 그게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게 어떻게 됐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사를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심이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런 사례를 봤을 때, 군청에서 그 업무, 그러니까 보훈군수님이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부분에 지금 민의가 형성됐는데 그 민의를 수렴하고 그걸 그 반성하는 이런 게 아니라 지금 그 서명 한 사람들을 일일이 불러들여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닥달하고 추궁하고 그 결과적으로 민의를 왜곡하는 그런 행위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정보공개 요청을 했다는 이 행위 자체는 원래 그 공식적으로 열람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아니, 그러니까 그런데 말씀하시고 싶은 부분이 뭐, 그래서 골자가 뭐죠?
아니, 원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한테 이거를 예를 들어서 이런 사람들이 그 정상혁 군수님이 정보공개 요청으로 왔지만 아, 공식적으로 정보 그 열람 기간이 있으니까 그때 하시면 됩니다라고 해서 반려하면 끝나는 문제인데 그거를 저희한테 이거에 대해서 의견을 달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그 자체를 인정한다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까?
그건 아니고요. 그게 행정기관에서 정해진 절차가 있는데 그 부분을 갖고 임의로 반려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이게 청구가 들어오면 저희도 제3자 의견을 이제 듣게 돼 있는 거고 그리고 저희가 판단하기 어려우니까 그 내용을 갖고 도 정보공개 심의에 저희가 회부를 할 거예요. 심의 요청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정해진 절차가 있기 때문에 그 절차대로 가는 거지 그거를 임의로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거잖아요.
아니 이런
그러니까 열람 규정이 있는 부분은 열람 규정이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정보공개 청구는 정보공개 청구대로 또 그 정보공개 청구법에 따라서 청구를 하는 거고, 그럼 들어와서 그 부분에 대한 행정 절차대로 진행을 시키는 거지.
잠깐만 제가 하나, 예.
그거랑 연결시켜서 뭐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없고, 어쨌든 저희는 지금 도랑 이제 그 내용을 지금까지 다 협의를 했어요. 그래서 도 정보공개 심의에 심의 요청을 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자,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제가 지난번에 이 주민소환 투표와 관련해서 군에서 지원된 7억 가까이 되는 금액 뭐 얘기가 나와서 그동안 그러면 군에서 여기에 그 금액이 지원됐을 때 그 내역에 대해서 내가 그러면 내가 정보공개 청구할 수 있냐 했더니 뭐라고 얘기했냐면 규정이 없어서 알려줄 수 없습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예?
규정이 없어서 그런 거를 알려줄 수 없습니다 하고 이제 거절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그거는 어떻게 거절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당연히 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정보공개 청구를 하면 받아들여 가지고 심의를 하거나 해서 했어야 되는데 그때 두 분이 그렇게 얘기 안 했습니까?
예, 예.
그 내용은 알려줄 수가 없다.
그때 확실하게 말씀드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지금 와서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자, 됐어요.
진짜 그때 확실하게 말씀을 안 주셨어요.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서 똑같은 이유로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누가 와서 정보 공개를 하면 무조건 그렇게 절차를 밟는 게 아니라 이 정보 공개 요청이 타당한 건지 아닌 건지 판단 안 됩니까, 과장님은?
타당하고 안 하고가 아니고, 아니, 아닙니다.
타당하다고 판단하셨어요? 타당하지 않으면 거절해야죠. 아니, 그러니까
잠깐요.
그건 아니고요.
그리고 제3자라고 했는데 보은군수는 당사자지 제3자가 아니라고 판단하거든요.
이거 얘기를
아니, 제3자가 정보공개 청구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근데 아까 말씀이 제3자가 정보공개 요구했을 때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예.
아니, 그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고 정보공개 청구가 들어왔기 때문에 제3자의 의견을 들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 과정 중에서 문서를 보내드리고 그거에 대한 의견을 제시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자, 아니 그러면 제가 과장님 하나 여쭤볼게요. 정군수 쪽에서 왜 정보 공개 요청을 했을까요?
아니, 그 부분까지는, 그 부분은,
아니 그러니까 그런 판단은 안 하세요? 선관위 우리 과장님은?
아니, 그런 판단은 하라고 규정되어 있지 않고요.
그 규정이 없으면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공개 대상인지 아닌지, 그거를 판단하는 거예요. 법에 근거해서.
당연히 공개 대상이 아니어야죠.
아, 어쨌든 그 부분은 저희가 도심이 도랑 협의가 된 사안이에요. 그래서 도심위에 심의 요청을 할 거예요.
자, 제가 한번 질문을 좀 드릴게요.
네.
자, 잘 보세요.
이해가 안 되는 얘기입니다.
4월 15일 총선 이후까지 중단한 거죠. 그래서 지금 보관하고 있어요.
예.
그죠? 그러면 이 명단은 나가면 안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봉인 여부를 물어본 거예요.
공인이 아니고 저희가 보관에 예.
그래서 어쨌든 금고에 보관한 거잖아요. 그럼 4월 15일까지 중단했고 금고에서 꺼낼 일이 없죠.
예.
그런데 보은군이 정보공개 요청을 했어.
예.
그리고 이 주민소환은 일반 정보공개법이랑 달리 별도로 정보공개 기간이 정해져 잠깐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 부분은
잠깐 얘기 들어봐요.
얘기 좀 끝까지 듣고 얘기하시죠.
있단 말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 대화가 안 되잖아.
그리고 또 4월 15일 총선 이후에 이전에는 찬성 반대 의견을 개진하는 게 사전선거운동이라고 했죠, 여기서.
예, 예, 예,
그죠? 정상혁 보은군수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보공개를 요구했다는 얘기는 서명한 사람들에 대해서 명단을 달라 이 얘기예요.
예.
그렇다면 그 의도는 서명한 사람들한테 확인을 해보겠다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거는 그 후에 어떻게 되는지는 뭐, 예.
아니, 이거 상식적으로 판단이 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를 예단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는요, 사전선거운동을 하겠다는 의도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예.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다 그렇게 판단해요.
아니, 그 부분은 예단할 수 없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관위가 그럼 만약에 이거 저기 어디랑 얘기해가지고 그럼 정보공개 청구한 거에 대해서 명단을 줄 수도 있다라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예. 그거는 결정되는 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심위에 저희가 심의 요청을 할 거고, 그 심의에서 판단되는 결정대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정보공개 청구해가지고 명단 줄 거면은 왜 일정 기간 정해놓고 사후에 추후